Feel the rush, it's just us in this glowing light. Electric touch, can't get enough. This love ignites. We chase the stars, no matter how far. Let emotions guide this cosmic dance, a wild romance. We won't hide in this love parade. We'll never fade. Hold tight through the night in this escapade. We are the
안녕하십니까, 황팀장입니다. 이번에 저희 새로운 제품이 나와가지고 이제 소개 좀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이 제품은 그냥 블랙박스는 아니고 저희 4채널 블랙박스 트럭커에 들어가던 후방 카메라를 이용해서 그냥 모니터만, 후방 카메라용 모니터만 쓸 수 있게, 카메라가 워낙 잘 나와가지고요. 그렇게 활용해서 이렇게 7인치 모니터, 7인치 모니터 이렇게 M7이라고 저희가 이렇게 새로 만들었습니다. 트럭커에 들어가는 그 후방 카메라가 내구성이 좋고 일단 화질이랑 화각 요런 게 굉장히 잘 나와서 모니터를 새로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일반 기존의 그 일반 후방 카메라랑 그 모니터랑 화질 자체가 다릅니다. 보통 그 후방 카메라용 보시면 그냥 CVBS용이 있고 그 다음에 AHD 화질이 좋긴 해요. 근데 얘는 이제 FULL HD 카메라를 이렇게 활용을 해서 이렇게 모니터에다가 세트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차량 끝에 보이죠? 이렇게 화각도 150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이제 150도 이상이 돼버리면 이게 왜곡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이제 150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후진 넣었을 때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이 사장님 같은 경우는 상시로 주행 중에 계속 볼 수 있게 이렇게 장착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주차 라인 같은 경우는 안 나오게 해달라고 하시니까, 자, 이렇게 주차 라인 안 나오게 상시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실내가 조금 어두운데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제품은 카메라는 지금 저희 달려있는 저 카메라를 그대로 쓰고요. 지금은 7인치고 그리고 9인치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7인치랑 9인치 중에 선택해서 이렇게 조합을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팀장이었습니다. 트럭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